10위 기아 스포티지, 작아 보여도 강해, 전 세계가 인정했지. 9위 토요타 하이럭스, 험한 길도 문제없어, 픽업계의 터프가이. 8위 토요타 캠리, 세단의 정석, 조용한 고속도로의 왕. 7위 쉐보레 실버라도, 미국 픽공자, 거칠게 달려봐도 끄떡없어. 6위 현대 투싼, 세련된 디자인, 전 세계 엄지척 SUV. 5위 테슬라 모델 Y 전기차 1등, 미래를 달리는 감성 라인. 4위 혼다 CRV, 패밀리카의 정석, 실속과 안전의 조화. 3위 토요타 코롤라, 전설의 국민차, 어디서든 잘 나가. 2위 포드 F 시리즈, 미국을 대표하는 픽업트럭, 힘으로 밀어붙여. 1위 토요타 RAV4, 글로벌 1등 SUV, 모두가 사랑한 완성형.